자, 방금 티비에서 그 미운우리새끼에서 계란을 맨손으로 깨는 게 나와서 저도 깨보려고 한번 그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냈습니다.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막 물이 맺히네요. 그래서 좀 닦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 그 플란체는 어깨 부상 이후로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란체 연습 못하고 있고요. 대신 방금 티비에서 봤던 것처럼 음, 계란 맨손으로 깨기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맨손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잡더라고요, 계란을. 계란이 차가워서 지금 요즘 습도도 높고 해서 계속 물이 맺히고 있습니다. 자, 깨보겠습니다.
오!